야, 정말 예쁘다.
아, 알붐 예뻐요, 알붐. 알붐 엄청
어떻게 얘는 겨울에도 컸나봐.
이제 피어나기 시작하네.
응.
소라의 발톱도 엄청 연결.
야.
루브라데이.
소나무 분재요?
아직 안 팔아요. 네.
팔아야지, 이제.
조금 더 이따가 팔아요.
다 키워서 뭐하게. 빨리빨리 필요하신 분들에게 얼른 분양하세요.
조금 더 키워서. 조금 더 천재이문에 많이 있어요.
천재이모네 분양하세요.
네, 천재이문에 많이 있습니다.
응.
우리는 아직 살 때 안 됐어요, 소나무는. 와, 이거 루브라데이. 아니, 이거 저기 레인보우.
레인보우.
이게 루브라데이.
이거는 루브라데이.
레인보우, 와, 레인보우.
이 레인보우. 이거는 홍학.
요거는 홍학.
홍학인 것 같아. 응, 홍학. 이쪽은
홍학이고, 이거는 붉은 거미줄.
붉은 거미줄.
이 붉은 거미줄이 색깔이 저렇게 생겼지만 붉은 거미줄이에요.
붉은 거미줄.
이건 연정이에요, 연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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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여기도 소나무 많이 컸다.
소나무.